부모님의 말씀이나 선생님의 훈계는 부드러우면서도 어떤 꾸짖음보다 깊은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우리는 누구나 존경하는 부모님과 선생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부모님은 자식을 낳고 기르면서 자식에게 필요한 자양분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지혜를 불어넣어 주십니다. 또한 선생님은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과 같은 존재입니다. 적어도 나에게는 그랬었습니다. 먼 훗날 가장 하고 싶은 것은 그분들을 만나 뵙는 것이었는데 세상은 인위적으로 안 되는 것이 참으로 많습니다. 저의 부모님은 고등학교 시절에 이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초등학교 때 계속 삼 년 담임을 맡으셨던 선생님은 아무리 알아보려 해도 소식을 알 수 없었으나 몇 년 전에 연락이 닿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 고등학교 때 은사이셨던 신부님은 남수단에서 선교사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대학 시절에 경제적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고자 했던 교수님은 저의 결혼식 주례 후 건강이 좋지 않아 병환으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저는 이분들을 늘 존경과 경이로운 대상인 멘토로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경이로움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과 현상에 대한 겸손한 마음의 반영입니다. 언제부터인지 저는 울림이 있는 가야금 소리와 두둥둥거리는 드럼 소리와 화음이 있는 합창음악을 좋아하게 되었지요. 특히 여성의 섬세한 손가락에서 튕겨져 나오는 가야금의 청명한 울림은 그 깊이가 맑고도 유장합니다. 저에게 음악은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스승과 같은 열림이고 부모님과 같은 울림인 셈입니다. 힘들고 지칠 때나 가끔 그분들이 생각날 때면 저는 음악을 듣곤 합니다. 그러면 저의 빈자리에 적막이 금세 사라지곤 하지요. 벌써 존경과 감사의 계절 오월이 오고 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의 옷들은 화려하고 초여름의 날씨처럼 녹음이 서럽도록 푸르기만 합니다. 오월의 계절이 명멸해 가기 전에 몸에서 식물성 향기가 배이도록 저는 오월을 사랑하고 마음속의 멘토였던 그분들을 그리워할 것입니다.